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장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솔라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솔라나 지금 이십칠만 구천 원까지 한번 찍어주고 나서 갑자기 또 하락세를 타고 있어서 우리 홀더분들 걱정 많으실 겁니다. 자, 지금 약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세 나와주고 있는데 지금 밑꼬리 달아주면서 이십육만 팔천 원 잘 지켜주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자, 여기서 상승 절대로 끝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홀딩해서 나가주세요. 자, 일, 이틀 전부터도 계속해서 세력들 매집해 주면서 끌어올려줬죠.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 빨간 점선 라인 보이시, 보이시죠? 자, 여기 라인에서 세력들 매집 엄청나게 들어왔어요. 자, 그래서 지금 여기 밑으로 빼지 못하는 거예요. 여기 밑으로 빼버리면 본인들도 손실을 보기 때문에 절대 밑으로 뺄 수가 없고요. 당분간 여기서 좀 상승과 하락을 요때처럼 좀 보여줄 겁니다. 자, 그래서 개미들 물량 받아 먹으려고 하는 이 패턴 중에 하나거든요. 세력들 패턴은 뻔해요. 여러분들 많이 당해보셨잖아요. 자, 그러니까 이번엔 제발 낚이지 마시고 물량 계속해서 홀딩해서 나가주시고요. 자, 이 매수 매도 타이밍 잘 잡아주셔야 되는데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나도 급등 나올 때 확실하게 수익 챙기고 싶다, 아니면 혼자서는 이 매수 매도 타이밍 잡기가 좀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사오칠 이육구일 제 개인 번호거든요. 이 번호로 솔라나라고 딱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예요. 금전적인 요구 절대 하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최근 나온 조정 좀 짜증은 나지만 제가 항상 말씀을 드렸죠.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거다. 자, 요런 패턴은 좀 당연하다. 왜냐면 지난 부자들도 보세요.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올렸잖아요. 자, 그래서 이번에도 똑같이 상승과 하락 패턴 보이면서 또 올려줄 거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자, 오히려 이럴 때 미리 준비해 주시면 되는 거고, 코인 하나만 제대로 잡아도 여러분들 박살난 계좌, 여러분들 파란 계좌, 원금 회복은 물론 수익까지 정말 최소 못해도 열 배, 스무 배 그냥 먹을 수 있어요. 자, 주식은 하루에 삼십 퍼센트 상승 제한이 있지만 코인은 없잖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열 배, 스무 배 요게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지금 조정받을 때 여러분들 코인 픽해서 지금 담아주셔야 되는 거거든요. 자, 이번 기회 놓치면 끝이에요. 또 사 년 뒤에 여러분들 큰 수익 먹을 수 있는데 이번에도 수익 먹을 수 있는 기회 놓치면 코인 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근데 코인이 한두 개도 아니고 많고 많은 코인 중에서 어떤 코인 골라 잡아야 되는지 막막하실 겁니다. 자, 제가 힌트를 드리자면은 무조건 밈코인과 에이아이 코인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 주-, 급등 나와주고 이제 그 다음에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 미친 듯이 올라왔어요. 근데 이 밈코인들 아직 제대로 상승이 나온 게 아닙니다. 자, 이렇게 보시다시피 뭐 이더리움, 솔라나 기반 요런 밈코인들이 사이클 계속 돌거든요.
자, 여러분 이런 기사들 한 번씩 보셨을 거 아니에요. 자, 사만 원 투자했는데 칠백억으로 수익 냈다. 뭐 삼백이십만 원이 백오십억이 됐다. 자, 요런 밈코인들 골라 잡아야 되는데 저 밈코인 사이클 계속 돌거든요. 자, 지금부터 어떤 코인 잡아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따라서 여러분들의 통장 잔고가 달라지게 됩니다. 자, 보시다시피 지금 트럼프가 또 밀고 있는 밈코인들이 있어요. 자, 트럼프 일가도 밀고 있고 미국 정부의 지원까지 받아서 수급받을 수 있는 이 코인들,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역대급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는 이 코인, 지금 수급들이 다 몰리고 있는데 지금 세력들 야금야금 사들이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뒤늦게 진입하면 오십 퍼센트도 못 먹고 나옵니다. 자, 근데 지금 영상에서 제가 이 코인이다 이걸 바로 공-, 공개를 해버리면은 여기저기서 또 정보 갖다가 따라 찍고 우리가 제대로 선정을 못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개별적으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사오칠 이육구일, 이거 제 개인 번호거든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그냥 솔라나라고 딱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돼요. 자, 백 퍼센트 무료고요. 저랑 이미 함께하고 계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저는 막 이 코인 저 코인 아무거나 추천드리지 않는다는 거. 저는 항상 세력 동향, 이 거래량 파악해서 차트 분석은 물론 확실하게 재료가 있을 때만 딱 추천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코인만 추천드리면서 여러분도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수익 안겨드리고 있는데 이번 불장 시즌에도 역대급 수익 한번 더 챙겨, 챙겨보고 싶다. 자, 내 계좌 원금 회복이 절실하다 하시는 분들은 빠르게 저한테 솔라나라고 보내주시면 늦어도 제가 십 분 안에 확인하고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상담비나 가입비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편안하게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고요. 자, 혹시나 이외에도 궁금하신 거나 뭐 물려 계신 코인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 저한테 코인명, 평단가, 비중 딱 이 세 가지 모두 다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최근 에이아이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일론 머스크 또한 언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관련된 메타의 코인들을 좀 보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지구상에서 가장 똑똑한 에이아이를 꿈꾼다고 하면서 본인이 설립한 이 엑스에이아이를 통해서 그록쓰리를 출시를 했죠. 자, 그리고 세계 최대 인터넷 기업인 이 구글에서도 인공지능 제미나이를 출시를 하면서 구글 엔진을 비롯한 모든 것에 적용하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한마디로 에이아이 분야에 관련된 대기업의 발표가 줄지어 터지고 있는 이 상황 속에서 에이아이 관련된 메타를 봐야 되는 건 물론이고 이와 관련된 밈코인에 투자하면 어떻겠습니까?
수익이 정말 상상이 안 되겠죠. 자, 제 채널에 이전 영상들을 보고 우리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은 자, 유월 초부터 칠월까지 제가 알려드린 코인 대부분, 대부분이 수익권에 있고 지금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 뭐 다양한 이러한 수익들을 한 달도 안 되는 기간 동안 챙겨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렇게 지금 장 좋을 때 수익 많이 챙겨가실 수 있게 제가 신중한 종목 선정부터 매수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지금 메타에 주목받을 수 있는 그런 밈코인들 저와 저점에서 매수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자, 화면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사오칠 이육구일로 솔라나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clears throat> 구독자분들을 위한 종목인 만큼 제가 선착순 이백 분에게만 오픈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 판은 정보가 생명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알게 되면 결과적으로 세력들은 뭐다? 다시 한번 주가를 떨궜다가 올릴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저나 우리 구독자분들은 손해를 보게 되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선착순 이백 분에게만 드리고 있다는 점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